Hi요 여러분들, 오늘 이 유튜버 그 장지수랑 왔습니다. 옛날에 활동명이 다 꽈뚜룹이었거든요.
안녕하세요. 네, 구과뚜룹 현 장주수 장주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저희가 왜 오늘 이렇게 만나게 됐냐면요. 오늘 어 혹시 민정 언니랑 나랑 유튜브 한 거 내 유튜브에 있는 거 봤어?
아, 봤지?
마지막 영상 뭔데?
그거 그 와 재밌던데 그거?
뭐? 뭔데?
그 제로투 아니야?
제로투 없는데 내 영상에? 민정 언니랑도 그때 같이 카드깡 했던 그 레모나 한번 제가 더 하려고, 네, 광고 아니고 그냥 협찬으로 해가지고 하려고 왔습니다.
예. 아, 손흥민? 예.
레모나를 제가 두 박스를 받았어요. 그때는 손흥민 카드가 있었다면은 이번에는 포켓몬 스티커가 있어요, 여러분들.
아, 포켓몬 스티커.
어.
포켓몬 좋아하세요?
어, 저는 포켓몬...
뭐 알긴 알아요 포켓몬?
네? 포켓몬에도 약간 서열이 있어?
아, 스트레스 받게 하네.
난 야한 애니만 봐.
뭐요?
알려줘?
새끼 뭔 맨날 말로는 야한 애니라 해놓고 그냥 개씹덕 애니밖에 안 봐. 포켓몬 모르는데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?
스티커가 총 오십 종이 있어요. 피카츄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 할래? 이겨가지고 소원권 들어주기 있죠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피카츄는 좀 흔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?
응.
전설의 포켓몬이라고 또 있어요.
아 진짜?
뮤 알아요? 뮤?
어? 아 몰라요.
뮤를 몰라?
뮤? 이제 그럼 뮤, 뮤가 일 등?
뮤가 일 등이지.
실제로 포켓몬 띠부띠부실에 제일 안 나오는 두 개야. 아 진짜? 어, 뮤, 뮤츠. 그 다음에 망나뇽 정도?
그 다음에 메타몽이
내 최애 포켓몬이 메타몽이에요.
왜?
너무 귀여워. 메타몽은 변신 포켓몬이야.
약간
속성이 없어.
약간 말랑말랑하게 생겨서?
생각 회로가 불건전해 애가.
아니 말랑말랑한 거 왜냐면 우리 요즘 많이 놀잖아.
아니 말랑말랑하게 생겨서 하고 네 표정을 슬로우로 돌려봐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메타몽까지?
안 나오면 메타몽까지.
그래 피카츄 졌자. 피카츄 어때?
정확히 말하면 피카츄야. 아, 예.
그러면 뜯어볼게요 여러분들. 여기에 지금 열 개가 들어있거든?
아, 그럼 열 개 있네. 아,
내가 오빠는 이긴다? 아
뭐 나왔어?
맞아요.
뭔 마자용이야.
아니야?
이거 보고 마자용이래.
<laughs> 네?
얘 야옹이야. 로켓단 옆에 붙어있는 애 아니야.
맞아 맞아, 나도 그건 알아. 얘 싸가지 없잖아.
얘 은근 착해.
<laughs>
와, 로켓단을 몰라?
아 로켓단 알지. 여...
로켓단 멤버 이름 뭐야? 두 개. 내 이름은? 내 이름은?
코, 코난이지.
와, 계열받네 진짜로.
<laughs> 너무 오래전에 봐가지고 포켓몬 잘 몰라요. 어!
어, 개구리죠.
B는 뭐야? B 이런 애 아니야?
B 진화형 삐삐.
아 구라치지 마. 뭐 B가 지나면 삐삐야.
아니,
나 지금 부장님 드립쳤지?
미치겠네. 자, 뜯습니다.
자, 뜯자 뜯자.
저는
와!
이브이.
나 파이리. 파이리 맞나? 얘 열고 가려봐.
아니 겨드랑이가 잡히잖아. 진화해야 돼.
야, 너가 읽어줘.
알통몬. 어, 얘가 진화하면 롱스톤이야.
어?
네가 말한 그 돌 딱딱한.
딱딱한 거? <laughs> 아니야.
예?
아, 돌 딱딱한 거. 아, 치코리 뭐야 뭐야.
어?
푸, 어, 내가 알아.
푸푸.
푸푸림 푸푸푸.
이거 어떻게 알아?
이거 틀었었어. 애들 다 재우, 자, 재우려고.
아 진짜? 어, 이거 피카츄도 안 나오겠는데?
동주민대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개사기네 그냥.
아 감사합니다. 네가 감사해야지. 이거 지금 싸가지 없이 구독을 해주셨는데.
아리가또. 어, 마돈 나왔다. 야돈이구나. <laughs>
야돈이에요. 야돈은 이제 진화하면 꼬리에 조개를 달고 다닙니다. 소란가 조개인가.
얘네 왜 이렇게 다 이상한 거 하고 다녀?
네 생각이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해봤어?
아니, 꼬리에 조개가 달린 게 이상하긴 하잖아.
꼬리로 이렇게 먹이를 잡아.
칠. 고기를 꼬리가 뭐 익힌 거야?
먹, 어, 그죠, 그죠. 찌인 거죠, 찌.
아. 야, 나, 나는 소원으로 너 뺨 때리게 해도 돼?
나는 그럼 네 허벅지 차도 돼?
<laughs>
카프킥으로?
나 그럼 나 다른 거 차도 돼?
그럼 나 잘라도 돼?
뭘 잘라?
주댕아리.
해피미 민석이님 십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하다 해!
감사합니다, 우리 민석이 오빠!
아, 이게 싸가지고! 얘는 이 세대도 아닌 것 같은데?
봐봐.
얘는 얘 진화하면 되게 큰 곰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?
깜지곰?
이 포켓몬은 아 리크지 링곰.
아, 링곰.
일 차 진화 때는 멋이 없는 애들이 많아요.
아, 넌 진화 언제?
예? 너나 해.
난.
야!
아, 구라치지 마.
야 꺼져. 카프킥.
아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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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아, 아가리 닥쳐. 카프킥.
아, 누가 나와! 아니, 왜 뽑기 할 때 나한테 좋은 게 한 번도 안 나오지? 아, 기다려. 야, 나도 나올 수도 있어. 야, 야. <laughs> 그래서 소원이 뭔데?
보도샷으로 할지 카프킥으로 할지 고민 중.
야, 진짜 그거는 좀 진짜 때릴 거야? 나 부르기 이런 거 하면 되지. 나 필요 없어?
음. 아니 미안한데 이거 레모나 한 번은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?
아, 야, 먹어보자. 야.
<laughs> 가위바위보 진 사람 그럼 레모나 다섯 개 한 번에 먹게 하자.
다섯 개 오케이.
다섯 개 정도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예!
아 삼 세판이죠.
아, 뭔 소리야.
아 방송 가면 진짜 없다. 삼 세판을 쫄깃하게 가야죠.
가위가위보!
가위바위보! 아 씨발 말이 되나 이거?
아, 이 새끼가 진짜 지가 치우는 거 아니라고.
어 여러분 오늘 피로도가 쫙 풀리는 기분이에요. 역시 레모나!
이 맛있는 레모나가 유산균도 들어있다는데?
원래 유산균이 들어있을걸?
아니야, 원래 기존 레모나사는 유산균이 없대.
어 그래? 야 너 그럼 일곱 개 먹었으면 지금 싸고 있는 거 아니야?
응.
가위바위보 먹어. 뒤졌다. 근데 생각보다 별로
아, 그리고 저희가 하나 더 보여주려고요. 비타민.
이거
이렇게 리포좀 비타민도 갖고 왔습니다. 협찬으로. 이 리포좀도 여러분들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가방에 넣고 다니기 편하지.
갖고 다니긴. 아, 그치. 까면 또 편하지.
이걸 박스채로 놓고 다니지 않겠지?
박스를 넣고 다니지. 근데 너가 안을 안 보여줬잖아. 박스만 쳐보여놓고.
따라라.
아, 갖고 다니기 편하네요. 오늘 오줌 노랗겠노. 아, 진짜로.
음.
맛있어?
이거랑 다른데 새콤달콤하고 상큼한 맛이긴 해. 너 이거 가방에 넣고 챙겨 먹고 다녀. 내가
가방 없는데? 가방도 줘야지.
부모님 놓고 먹어.
가방도.
근데 이거 다 선물하기 좋을 것 같지 않아?
아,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이제 flirting 할 때 술자리에.
응. 오. 내가 이렇게 막 술 먹고 있어, 이렇게.
어, 잠, 세연 씨 손 잠깐 줘보실래요?
네.
반대 손을 줘야지. 무식하게 누가 왼손을 내밀었는데 왼손을 주니? 가위바위보 하자 이거야?
그래서 오늘 소원 뭐야, 소원권?
소원권?
응.
백 시간 노방종 한번 하자.
노방종 백 시간 하면은 그 중에 너가 게스트로 와줘.
아, 나갈 테니까 지금 리액션 한번 보내, 보여줘.
응. 뭐 보고 싶은데?
나는 너의 리액션에서 진짜 아예 몰라서 여기 채팅 또 민심 한번 따르겠습니다.
응.
그 너의 유...
간발해?
간발해가 뭐죠?
지수야, 우유 먹자.
아, 씨발 이거 뭐야? 아, 싫어! 왜 파는 거야?
테스트
이거야.
아,
메시지입니다.
어때? <clears throat> 너 우유 최근에 언제 먹었어?
오늘 아침 시리얼 먹고 왔는데?
아, 저희 오늘 이렇게 레모나 협찬 들어와가지고 우리 지수랑 같이 해봤는데요. 비타민도 같이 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. 어땠어요 오늘?
오늘 비타민 쫙 충전하고 가고요. 아프리카 또 그 경험 리액션을 또 눈앞에서 보니까 아주 경이롭네요.
제가 뮤가 안 나와서
깔끔하죠, 여러분? 저는 선물 드린 겁니다. 네.
백 시간 노방종을 이렇게 하게 됐네요.
저는 어쨌든 가보겠습니다. 오늘 즐거웠고요.
<clears throat> 네.
불러주셔서 감사하고 또 재밌게 채팅 쳐주시고 또 포켓몬 얘기 실컷 하다 가서 재밌네요.
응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레모나 잘 가져가고 이제 꺼져.
네. 어, 너도.